네, 1월 23일 목요일 시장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연휴를 앞두고 확실히 이제 오늘 시장 좀 이렇게 소강 상태 이제 시장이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이제 김문수 관련주들이 이제 오늘 대거 상한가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뭐 벨로프, 그다음에 이제 원풍물산, 뭐 평화홀딩스, 그다음에 평화산업, 대영포장, 뭐 체리보로 이제 뭐 세원물산 등등해서 이렇게 상한가 랠리 흐름이 이제 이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반도체 쪽, 그러니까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얘네들이 좀 수급이 좀 이제 들어왔던 이제 하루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료 AI 현재 분위기 좋죠. 그 다음에 고영 포함해서 그 다음에 이제 루닛, 그 다음에 이제 쓰리빌리언 등등 상승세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제2기, 자, 데이터 센터 투자 관련해서 AI 전력 설비 관련주들, 특히 이제 LS 일렉트릭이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이 이어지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LS Electric 결국에 이제 실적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자, 고점을 찍고 한동안 이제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추세를 이제 돌리는 모습이에요. 가뜩이나 이제 최근에 거래량까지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돌파 올해 안으로 일단 뭐 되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하다라고 보여지고, 자, 이러한 이제 실적 베이스 플러스 그 다음에 전력 AI 테마는 단기보다는 이제 중장기로 이렇게 보유를 해더라도 상당히 이제 좋은 어떤 테마가 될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추가적으로 일단은 좀 조정이 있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오리엔트바이오 대표적으로 이제 대장주인데요. 자, 1월 15일 날 기점으로 해서 오늘 이제 23일 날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연속 7일째 하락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작정하고 이렇게 주가를 좀 누르는 모습이 좀 역력하게 좀 보여지고, 왜 세력은 이렇게 주가를 이제 이렇게 뺄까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이제 저점, 네, 라인 1250원 정도 구간을 다시 한번 오늘 위협하는 이제 흐름이 이어졌는데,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하락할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지 한번 이제 지켜볼 텐데, 자, 근데 이제 내일 이제 연휴 이제 앞두고 이제 마지막 이제 하루 남았죠. 그래서 사실 내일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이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연휴 전날 같은 경우는 거래량 없이 이렇게 그냥 약세 마감 내지 이제 보합권 정도 그렇게 이제 마감 이제 되는 이제 정도라서, 그리고 이제 아울러 이제 뭐 정치 테마주 이제 김문수주 빼고는 이제 나머지 전체적으로 테마가 내일도 이렇게 좀 약세 흐름장 그렇게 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강론하고 다시 이제 말씀 이어나가면, 자, 오늘 이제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 바이오 다시 한번 이렇게 똑같은 패턴이죠. 차트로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자, 과연 이제 추세의 어떤 이탈인지, 추세가 깨졌는지, 아니면 바닥을 다지고 이제 반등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문수 관련주가 이제 뉴스에서도 이제 보셨겠지만, 자, 지금 이제 차기 대권 후보 지지율이 이재명 28%, 그다음에 김문수가 최근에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14%. 그래서 뭐 한동훈 6%, 그다음에 홍준표 후보가 6%인가요? 9%인가요? 네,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이제 김문수 이제 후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런 인맥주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오늘 상한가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자, 벨로프, 그 다음에 뭐 원풍물산, 평화홀딩스 등등 있는데, 자, 항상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재명 관련주가 이제 처음으로 일단은 상한가 랠리 스타트 끊었고, 그 다음에 이어서 뭐 이렇게 우원식, 홍준표, 그 다음에 뭐 한동훈 등등이 일단 올라갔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김문수 이제 관련주들이 이제 후발주자죠. 김문수 이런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상한가 랠리 이어지고 있는데, 자, 어디까지 이렇게 좀 흐름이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원물산 오늘 익절하긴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사실 시초에 이렇게 살짝 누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뭐 오후장에 다시 한번 반등을 주면서 13,000원을 일단 찍었는데, 만약 보유를 했더라면은 한 30% 가까이 이제 수익을 먹었는데 좀 아쉬운 이제 흐름이었고, 다시 한번 뭐 공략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이 중에서 벨로프, 뭐 원풍물산, 평화홀딩스 등등이 있는데, 일단 얘네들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좀 대장주로 이제 옥석가리기 이제 이어질 거고, 한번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뭐 우원식, 유승민, 그다음에 홍준표, 뭐 파인테크닉스는 오늘도 추가적으로 또 떨어졌네요. 하나, 둘, 셋, 넷. 4일 연속 이렇게 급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과연 추세가 이탈한 건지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 다지고 이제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양자 컴퓨터 중에서 이제 한국첨단소재는 이제 거래량 없이 오늘 이렇게 7,000원 전후로 해서 일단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흐름인데, 자, 일단 뭐 추세 깨진 건 없습니다. 일단 연휴 앞두고 일단은 이제 개미털기 거기다 플러스 현재 투자 위험 이제 딱지 붙고 있는데, 자, 딱지 떼기 위해서 어떤 세력의 의도적인 어떤 주가 관리라고 해석이 되고, 자, 반면에 이제 부대장주였던 아이언플러스가 오늘 상당히 이제 강한 나홀로 이제 급등세가 이어졌는데, 자, 결국 2,000원을 이제 터치하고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제법 이제 거래량도 터졌는데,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이제 오늘 윗꼬리는 앞단의 매물을 소화하는 소위 세력이 매집형 윗꼬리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000원을 이제 터치하고 마치 쌍봉을 만들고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자, 캔들을 만들었지만 결국에는 이제 앞단 저항 매물을 오늘 상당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연휴 끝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타이밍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첨단소재 다시 한번 이제 8,000원을 돌파하는 이제 슈팅이 나올 때 아이언플러스도 같이 동반 흐름 이렇게 이어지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그 다음에 뭐 ICTK 등등해서 일단 현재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마찬가지 구정 연휴 끝나고 다시 한번 이제 양자 테마 뭐 관련 뉴스 나오면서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재상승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상한가 들어갔던 이제 양자 암호 관련주에서 우리로가 오늘 이제 아이언플러스 이제 급등하면서 같이 이렇게 올라가 주었는데, 장중 17% 이제 찍고 얘도 대략 한 6% 정도 이제 마감을 했는데요. 결국 얘도 뭐 추세 끝나지 않았죠. 자, 전일 상한가 대비해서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추가 상승의 어떤 좀 발판을 마련한 그런 흐름 보여지고, 물론 이제 앞단에 저항이 있습니다만 뭐 이렇게 좀 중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돌파를 할지 한번 귀추가 이제 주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남북경협, 그 다음에 로봇주 전체적으로 조정세 이어졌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반도체가 수급이 좋았죠. 원래 이제 퀄리티스 반도체가 부대장주이고, 그 다음에 대장주는 이제 제주반도체였는데, 오늘은 얘가 좀 이렇게 먼저 치고 갔습니다. 거의 24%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종가는 이렇게 빠지긴 했지만 앞단에 이렇게 지금 매물대 좀 이렇게 부딪히면서 좀 빠졌죠. 그럼에도 이제 좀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오늘 터져 주었어요. 2024년도 이후로 역대급 거래량이 오늘 터져 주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한번 이렇게 상승 탄력 붙으면은 잘 가는 아이죠. 지난번 반도체 대세 상승 때 이렇게 거침없이 이렇게 상승세가 이어졌는데, 자, 다시 한번 월봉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만큼 단기적인 어떤 상승 또 이제 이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재건하고 이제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 취임하면서 어느 정도 일단은 이제 주가 반영이 이제 되면서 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 드론은 이제 다시 2열 넘어가서 이렇게 좀 길게 좀 보셔야 할 것 같고요. <coughs> 그 다음에 지금 의료 AI가 이제 고영을 통해서 지금 현재 분위기가 좋은데, 지금 루닛 같은 경우도 지금 개인적으로 일단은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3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이렇게 W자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결국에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당시 이제 어떤 급락에 대한 어떤 매물 소화를 좀 어느 정도 소화하게 된다면 상승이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루닛 좋게 보고, 그 다음에 뭐 쓰리빌리언 신규 상장주인데 역시나 바닥을 이제 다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을 이제 꿈틀거리고 있는데, 연휴 이후에 본격적인 어떤 반등이 이어질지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력 AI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올해 이런 데이터 센터 투자, 그 다음에 지난번 LA 화재로 인한 어떤 전력 손실에 대해서 올해도 역시나 좀 주목해야 할 어떤 테마고, 오히려 이제 고점 대비 과대 낙폭했던 종목들, 뭐 대원전선, 그 다음에 가온전선 얘네들, 물론 이제 단기 이렇게 반등은 있었지만은 그리고 이제 산일전기 등등해서 한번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단기보다는 이제 중장기로 그렇게 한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신규 상장주, 블랙 아크, 야크 INC인데, 자, 일단 이제 연속 2음봉 이후에 오늘 세 번째, 오늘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면서 좀 상한가 좀 들어갈 수 있었음에도 이렇게 한번 주가가 막판에 좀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매수를 했는데 저도 이제 좀 상따를 하다가 좀 물렸는데, 자, 내일 한번 반등을 줄 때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비중 축소 내지 탈출할 계획인데요. 자, 일단 오늘 이제 앞단에 이런 음봉, 그러니까 이제 전일 음봉을 이렇게 먹는 이런 상승 장악형 장대 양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오늘 이렇게 좀 과대 낙폭이 나왔어요. 현재 시간에는 마이너스 한 2% 정도 일단 빠지고 있는데, 자, 일단 오늘 시간에서 개미털기 하고 내일 한 번 정도, 내일이든 아니면 연휴 끝나고 한번 이렇게 반등을 한번 살짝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략 한 5천 한 3, 400원 정도. 그러면 한번 비중을 한번 좀 축소하는 걸로 한번 그렇게 좀 대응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 이제 TA항공 그 경영권 분쟁에서 TA홀딩스가 어제까지 상승세가 좋았다가 오늘은 이제 TA항공으로 일단은 바톤을 이제 넘겼는데, 자, 일단 경영권 분쟁 아직 뭐 종식이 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연휴 이후에도 일단은 좀 들어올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고점 매도는 이제 한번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TA홀딩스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수급이 이제 어제 특히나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한번 얘도 한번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트럼프 취임 관련해서 관련주, 그다음에 원전 뭐 등등 일단 오늘 조정세가 있었고요. 자, 일단 오늘은 특별히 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김문수 관련주, 그 다음에 뭐 반도체 정도, 그 정도 두 개 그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있었는데 나머지 외에는 그냥 뭐 약세 마감으로 일단은 이렇게 조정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뭐 연휴 앞두고 이제 하루가 남았는데요. 이제 뭐 내일도 역시 뭐 오늘처럼 뭐 비슷한 흐름으로 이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무리한 단타 매매는 이제 지양해 주시고요. 자, 기존 이제 갖고 있는 보유 종목 그대로 일단은 보유 통해서 괜히 또 이렇게 뭐 연휴 앞두고 뭐 단타 치던가 아니면은 또 물리게 되면은 약간 연휴에 이제 우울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보유 종목 그렇게 대로 해서 이렇게 좀 가져가시는 거를 이제 권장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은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